안녕하세요. 저희는 중국 동방항공을 타고 상하이로 갑니다. 중국 동방항공 처음인데 어떻게 잘 갑니다. 갑니다. 땅을 먹으면서. 안녕, 중국 동방항공입니다. 예. <laughs> 처음, 처음 타보는.
원래 다섯 시 반 도착인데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십삼 분입니다. 디디를 불렀는데
뭔가 톡방이가 좋을 것 같은 예감이 지금.
그래?
지금 이것도 댓글 그냥 순수를 진짜 올려주신 거나.
맞아. 저희가 도착했습니다.
일본에서 좋으실
실입니다. 여기가 들어와서 거실 있고, 우와, 여기 침실이에요.
야, 뭐야? 아, 여기로 이어져?
아, 이렇게 이어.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아니, 거실이랑 침실이랑 많아.
저희는 준비를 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사람이 진짜 없어요. 그냥 없어요.
어디 봐, 어디 봐.
그냥 없어요. 그래서 제가 겁이 진짜 많아서
솔직히 좀 무서워.
진짜
이만큼 남았거든요? 이만큼 가야지, 그 목적지.
저희가 밖에서 진짜 여기 갈라 에비뉴 안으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아, 진짜 무서워 죽을 것 같아, 진짜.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스크린이, 어, 패밀리 마트 같네.
아니, 무서워요. 사람이 없어.
아, 여러분 그냥 인민광장으로 가세요.
그래요, 진짜.
아니, 근데 거기 우리 팀 너무 길어.
정말 정말 지금 여기 길에도 사람이 없고 진짜 너무 무서워요, 지금. 저기,
저기 있다. 진짜 눈물 날 것 같아요.
저기.
아, 진짜 너무.
드디어 주문을 했고 겨울이랑 꼬치를 먹어요. 콜라도 시켰고요.
어, 열두 개.
들어간다.
큰일 큰일. 몰라 그냥 몰라. 어? 막혔어? 아니야? 안 보여. 눈에 뵈는 게 없어 지금. 일단 저희 택시를 잡고 가겠습니다.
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지금 우산을 힘들지 못하는 거겠더라고. 진짜 지금 디디, 디디로 택시를 불렀거든요?
아 진짜 옵니다.
아, 진짜 미쳤나봐요.
받았어? 다행이다.
아, 그래도 나 좀 멀리 있다. 지금 이, 이거 놓고 와가지고. 가자, 가자.
여러분 저희는 무사히 호텔로 가겠습니다. 안녕. 상하이에서는 비가 오는데요.
상하이는
저희는 점도박에 갑니다. 원래는 열 시 반에 나오기로 했지만 현재 시각 열한 시 십 분이 넘어갔어요.
그치.
하르레 비가 와서 바지 밑단을 접었습니다. 와.
저희는 여기 어느 땡땡 광장점 <laughs> 점도박을 가고 있어요. 이쪽 근방 식당들이 다 웬만하면 웨이팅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근데 여기에 몰도 많아서 좀 이따 몰 구경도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가 인도인지 뭐 차, 차도인지 아 도로인지 진짜 모르겠어요. 그냥 여러분도 네, 왔는데 여기 육 층에 보시면은 이렇게 있어요.
처음에 살짝 welcome tea? Welcome tea라 해야 되나 이걸? 우롱차랑 장... 아 진짜 탕후루도 찾고요. 불러갈 때 불러줘. 어떡해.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맛일까?
저희 한번 먹어볼게요.
우롱티랑 모찌. 우롱티가 맛있다. 어, 야, 냄새 너무 좋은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떻게 먹어야지? 그냥 먹어. 진짜 맛있다. 음. 이걸 왜 안 먹으러 왔죠?
저희는? 이거 이거 뭐야? 음. 이걸 먹으러 왔어야 했네.
음.
이거는 향 많고 안에 육즙이 엄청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연기가 엄청.
마지막 만찬이야.
언니, 우리 완탕도 시킬까?
와, 육즙을 마셔. 육즙을 마실 수가 있어.
어떡해.
봐봐, 봐봐. 여기를 빵꾸를 한번 뚫어봐.
빵꾸를.
구멍을, 난 구멍을 뚫어.
국물을 마셨어요. 음!
와, 이거 육즙 장난 아니야.
먹어볼게요. 이러, 이거지?
이거는 블로그 보고 시키고 싶어.
이건 커리, 카레? 뭐라고 하셨는데, 먹어볼까요?
나 미쳤어. 응? 마라맛 나는데?
음!
안에가 향신료. 근데 위에 시즈닝이 살짝 마라맛 나.
음!
마라맛 먹어야 돼. 여기서 마라탕.
약간 시즈닝이 향신료 같아요. 맛.
아, 근데 이게 진짜 첫 맛이 너무.
스틱을 먹으려 했으나 리뉴얼 중인지 팔월에 오픈한다고 써있습니다. 짜잔.
엄청 엄청 애들 어떡하지? 엄청 엄청 커요.
뭔가 날씬해 보이고 아, 이렇게 다. 저희는 약 육만 팔천 원어치를 사고 한 세 벌 정도 사고 지금 내려가서
화장품
화장품 가게를 가고 있습니다. 와우 뷰티? 라는 곳에
디큐가 네, 보이십니까? 너무 먹고 싶은 나머지 그냥 버려버려.
응. 응, 응, 응.
然后这边这这个通道，这个路一直走，啊，go to go to the end。
응, 응. 아,
台湾。
지금 택시 타고 신천지를 가고 있습니다. 타기, 타기가 먼저 목적지.
저는 여기 신천지에 와서 빠르게 사고 싶었던 타기를 사고 브랜드몰도 카페가 없어서 그런데 여기 사람들이 사진을 굉장히 많이 찍네요. 여기 왔습니다. 볼게요.
이건 그냥 거기가 사십 분 대기거든요.
근데 지금 엄청 많이 남았어요. 곰돌이 친구랑 기다리는 중. 무한 기다리고 있어요. 곰돌이들. 말아줍니다. 어, thank you. 짜잔.
택시 불렀어요.
너무 우산 한 개여서
그 어디, 그 난징동로 쪽으로 가서 저희 여기 신세계백화점 난징동로 와가지고 <laughs> 지금
뭐지?
<laughs> 릴리안 베이커리 <laughs> 먹으러 가고 있어요.
아, 이거 오랜만이다.
저희 택시만 진짜 삼십 분 기다리고 장난 아니에요.
했는데 사람 웨이팅이 많습니다. 지하 일 층에 있어요. 저 릴리안 베이커리 하고 헤이티 왔습니다. 그래서 일, 일 층
진짜 맛있다. 드디어 여기 드디어 받았습니다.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이 안에 크림. 저희 여기 리젠트 호텔 바로 앞에 있는 아, 저 하이디라오점에 갈 거예요. 이 안내해 주셔서 저희 이제 밥 먹고 갔다가 또 다시 나와서 편의점을 갑니다.
뭔가 땡겨서 편의점을 찾으러 다니고
저희는 편의점에 가려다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저기 산책하려고요.
실패. 근데 왜 빗방울이 내리고?
삼 일차 아침입니다. 오늘도 안개가 <laughs> 하나도 안 보이네. 이거 안개예요? 저희는 신천지에 갑니다.
滴滴将持续努力保障司乘安全，祝您出行愉快。
하고
乘客您好，滴滴安全中心温馨提示：车内录音录像已开启。
신천지 입구입니다.
고 운동복을 좀 보고 그리고 그냥 여기 뭘 구할까. 근데 지금 나 지금 시간이 몇 시지?
지금 열 시.
어, 열한 시 좀 안 돼서 좀 일찍 왔더니 역시 사람이 어, 안쪽은 한, 자, 여기 한번 갑니다.
여기 안쪽으로 별로 여기 한 번만 찍어줘. 여기는 직원한테 말을 해야 돼서.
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게 안에 피스타치오 크림도 있고 초코크림도 있는데 그냥 진짜 맛있지?
지금 전도덕으로 가고 있어요. 여긴 어딜까요?
근데 가는 길이 참
다행히 비가 안 와요, 오늘.
어,
네, 좋아요.
어 여기 뭐야?
여기는
완전 중국 건물이야. 그대로 따라이기. 와, 이거 뭐냐고.
네요. 전도덕에도 두 지점이 홍콩 나왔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저는 새우 완탕을 시켜야겠어요.
저희 무슨 뭐, 뭐, 완탕?
음.
이런 거를 시켰는데 거의 다, 다 먹, 이게 뭘까요? 노래를 틀면서 가고 있어요. 엄청 넓어요. 여기 그냥 둘러보고 좀 이따 나가서 난징동로 싹 둘러볼 예정입니다.
지하 일 층으로 내려와서 여기 마트입니다.
어, 여기잖아.
아, 마트예요. 헉, 저 과일! 과일도 팔고, 어, 근데 두리안 냄새가 너무 격하네. 여기 마트에서 과자 좀 사고. 야, 이거 어, 생각보다 좀 큰데요? 여기 구경하고 가겠습니다. 가자. 여기는 다 뒤로 안 붙어 있어가지고. 다 하나 사고. 피규어도 있네. 여기 신세계 탈출하고 여기 팝마트 갑니다. 나 좀 굉장히 복잡한데 네, 너무 사람이 많아가지고 일단 난징로 중간쯤 왔는데
아니, 근데 사람이 많아, 많은데 괜찮아.
네, 담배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일단 진짜 담배 <laughs> 나 잠깐 내 차갔더라.
아, 뜨거워.
담배 냄새가 너무 많이 나고요.
시계당 거리 와서 망고, 망고 포, 아, 망고를 포장해서 갑니다.
알리코인?
직접 여기서 잘라주시네. 숙소에 가져가려고. 뭐라고 했지? 네, 진짜 맛있어요. 이거 다육 망고랑 grape, 치즈 뺀 버전. 이렇게 먹었습니다. 저는 환복하고 갈아입고 여기 아이에프씨 레지던스는 몰로 이동할 수가 있어서 여기로 삼 층으로 이어집니다. 이건 진짜 개꿀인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구경하고 옷 좀 사고 쇼핑을 좀 하다가 홍크이자로 넘어갈 겁니다. 밖으로 나와서 지금 이제 저기 슈퍼브랜드몰인가 뭔가 여기 다리가 진짜 다 이어져 있거든요. 저기까지 지금 거의 한 1시간 반 정도를 여기서 구경하고 있는데 저는 지금 지쳤고요. 언니가 못 고르고 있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 장 먹어볼게요. 한 두세 시간 쇼핑 후에 <laughs> 지금 택시를 잡고 있는데 왜 안 될까요?
다시 해볼까?
그래. 택시를 여기서 이렇게 어? 뭐야? 해줘. 다 넣었어. 기다리겠습니다.
맛있.
가 없어서 볶음밥을 시키면은 무조건 소스에 소스에 비벼서 먹어야 돼요. 그래야 맛있습니다.
저희는 밥을 먹고 이제 난징동로 쪽으로 해서 걸어가려고 합니다. 짜잔. 우와. 저쪽이 거기인 것 같고 이쪽으로 가야 난징동로에 이렇게 쭉 가시면은 저기 신세계백화점이 보여요. 엄청 가까워서 또 고르니까 가겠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산책을 하러 나왔는데 여러분,
나왔는데 이게 뭐야? 날씨가 너무 무섭게 생겼어.
아 진짜 안 보여요. 저희 알죠? 여기 이러, 이렇게 아,
오, 오, 이렇게까지.
이게 뭐죠?
정말.
안개인가요? 와, 근데 많이 가려져.
씨, 무서워, 씨. 무서워. 왜 가끔 하는 거죠?
여러분,
어, 스물한 명이나 탔어. 아, 크구나.
어머, 이거 뭐야? 안 보여요, 진짜로. 가봐볼게요. 이게 뭐야? 진짜. 비가 오고요. 마지막 밤에도 비가 와요. 마지막 음, 음, 저희는 택시를 타고 마리나 베이 편지를 갑니다.
인기가 많아.
여러분, 이거는 두리안 에그타르트고 저희는 에그타르트 구매를 해서
저는 총 네 박스. 저희 엄마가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게 진짜 너무 맛있어요.
많이
저희는 아이에프씨몰.
홍수육 먹으러 갑니다. 뭐 사람이 왜 많아요, 여기?
감사합니다. 그니까. 저희 드디어 들어왔어요. 맞습니다.
이거는 뭔가 도넛 같은 거고.
버스를 시키려 했는데 없네요. 그래서 또 시켰고요.
완전 탱탱해요. 위에는 계란. 운동도 맛있어요. 아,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음, 음.
너무 맛있어서 못 가요.
아, 지금 저희가 비행기 타기 전에 헤이티를 먹으러 왔는데 원래 사십 분 정도 기다려야 된다고 썼었는데 지금 저희 한 시간이나 기다려버려가지고 지금 비행기 시간이 늦을 것 같아서 말해줬더니 먼저 저희 걸 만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진짜 미쳤습니다. 이렇게 주문이 많아요. 하나 먹으려고 한 시간을 기다린 게 말이 돼요, 진짜. 저 지금 빨리 가서 택시를 타고 진짜 공항을 가야 되는데 아, 미쳐버리겠습니다, 지금. 저희 택시를 타려고 나왔는데 하늘에 어머. 아, 저희 진짜 십 분 남겨두고 지금 체크인 했고요. 저희는 마지막까지 짜잔, 여기부터 슈퍼마켓이 있어서 이걸 샀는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이거 진짜.
중독성 강한 맥주 안주.
뭔가 어, 맥주 안주 같은 느낌도 나고 엄청 짭짤한. 지금 하나 긴급 속보. 이거 토마토 맛? 진짜 진짜 개 존맛입니다, 진짜.
개맛있네.
여기 지금 오이도 샀는데 제가 원래 오, 오이를 별로 안 좋아해서 아니 이게 이게 진짜 맛있어.
아니, 야,
그래서 아씨, 나 저 저렇게 시켜요.
저희는 탔습니다. 탔어요. 에어버스여가지고. 네, 비가 오는 것 같아요.
오, 볶음밥이. 우와.